예, 안녕하세요. 수학의 재구성 2.α 출간기념 Book Concert 두 번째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수학은 아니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했었고요. 오늘은 수학은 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수학은 이다. 수학은 뭘까요? 수학은 계산법이 아니라 사고 과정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핀트가 좀 잘못 맞거든요. 많은 학생들이 수학을 공부할 때 있어서 수학을 단순히 계산을 배우기 위한 영역으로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수학은 종합적인 사고력을 익히기 위해서 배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그러니까 수학을 왜 공부해요? 왜 해요? 그럼 학생들의 솔직한 답변은 뭘까요? 수학이 뭐 나의 생활을 윤택하게 해주나요? 아, 시험에 나오니까, 아, 수학 정말 하기 싫은데 시험에 나와서 이거 못하면 대학 못 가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솔직한 심정이죠. 그 수학을 어쩔 수 없이 한다고 생각을 할 텐데 수학을 왜 해요? 하면 그렇게 대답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한번 약간 질문을 살짝 바꿔서, 그러면은 시험을 출제하는 분들이 수학을 왜 강조할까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시험을 출제하는 분들이 왜 수학을 강조할까요? 그러니까 기초적인 계산법을 익히기 위해서라면은 중학교 이상의 수학은 사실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중학교 수준의 수학도 약간 낭비인 감이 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활을 하면서 거스름돈을 주고받는데 막 미적분학을 사용하나요? 미적분학을 사용하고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런데도 수학을 배우잖아요. 왜냐하면은 수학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수학이라는 요소는 단순히 하나 둘 셋 넷 하는 숫자의 개념뿐만 아니고 수라는 단어를 보면은 한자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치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어요. 그 수학이라는 학문을 보면은 수학이라는 학문이 단순히 계산법을 익히는 학문이 아니고 이치를 깨닫는 학문이라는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한자뿐만 아니고 로고스라는 그 희랍어, 그리스어를 보더라도 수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고 말씀, 이치, 이성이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단 말이에요. 신기하게도 우리말을 생각해 볼까요? 우리말에서도 무언가를 셈하다, 아, 넌 참 셈이 밝어 라고 누군가 학생한테 얘기를 해봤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아, 너가 정말 인수분해를 잘 하는구나, 식을 전개할 줄 잘 아는구나, 방정식을 계산할 줄 아는구나, 2차 방정식 잘 풀 줄 아는구나, 그런 얘기예요? 아니죠. 순간적인 판단력이 굉장히 빠르다는 얘기죠. 기민하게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헤아리다라는 말을 한다면은 헤아리다라는 말도 역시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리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뭐 별을 헤아립니다. 뭐 별에는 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센다, 수학이라는 개념이 어떠냐면은 계몽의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은, 수학을 배운다는 거는 인류 문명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지혜로워지는 과정에서 수학을 배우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했어요. 사람의 두뇌가 발달하고 사람의 두뇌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수학이라는 개념은 동전의 양면처럼 수의 개념과 사물의 이치를 깨닫는 과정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수학을 배우는 목적을 다시 한번 바로 잡을 필요가 있어요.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 뭐냐면 수학적 사고방식을 익히기 위해서입니다. 한번 이제 3단 논법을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3단 논법을 얘기를 해볼 텐데, 시험 최선의 대비 방법은, 최선의 시험 대비 방법은 뭐냐? 그 시험의 목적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제 소전제를 가볼까요? 소전제로 가보면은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 뭐냐? 수학을 배우는 목적은 뭐냐면은 수학적 사고방식을 습득하기 위해서예요. 결론이 생각이 나나요? 지금 어떤 얘기할지 보이나요? 대전제가 이러하고 소전제가 이러하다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결론은 뭐냐? 수리 영역을 대비하는 최선의 방법은 뭐냐? 수학적 사고방식을 습득하는 거라는 거죠. 예, 명쾌한가요? 명쾌하죠? 예. 근데 그래서 제가 수학의 재구성을 출간하고 나서 가장 학생들한테 많이 받았던 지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 방정식 풀어서 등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평균에 주목해서 식을 풀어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마음이 불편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핀트가 어떻게 보면 잘못 맞춰진 거죠. 제가 수학의 재구성이라는 책을 쓴 목적은 뭐냐면은 단순히 어느 책에서만 배울 수 있는 계산법을 익히기 위해서가 아니고 학생들한테 수학적 사고방식을 익힐 수 있는 물꼬를 터주기 위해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학적 사고방식에서 수학적 사고방식을 훈련하기 위해서 그 책을 썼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계산하는 게 아니고 자꾸 생각하도록 출제를 했다는 거죠. 흔히 하는 말로 그냥 계산으로 씹어먹자, 이렇게 풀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풀겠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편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쓰기만 하면 되거든요. 머리는 편하죠. 손이 힘들 뿐이죠. 과연 이 방법이 최선일까? 최선의 방법일까? 이 편한 방법 최선의 방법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얼마 전 아니구나. 몇 년 전에 이제 이 무릎팍도사의 안철수 교수님이 나온 걸 보고 굉장히 이 부분을 보면서 마음에 쿵 했어요. 아, 내가 말하고 싶었는데 내가 뭔가 표현이 안 돼갖고 말을 못하던 그 부분이 바로 이거구나 하고 느꼈거든요. 이 부분이 이 안철수 교수님께서 얘기를 하시는 게 지나가는 말로 술술 이렇게 툭툭 던지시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지금까지 경험을 반추해 봤더니 뭐냐면은 내가 하기 싫어서 꺼리던 그 어려운 방법이 결국 시간이 지나고 뒤돌아봤더니 그 방법의 최선의 방법이더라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말로 툭 던지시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보면서 정말 많이 느꼈어요. 아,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이 이거구나. 수학의 재구성은 수학적 사고방식을 익히는, 수학적 사고방식을 훈련하기 위해서, 수학적 사고방식의 물꼬를 터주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그 때문에 단순히 반복해서 계산하는 편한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하지만 시험의 목적에 주목을 해서 볼 때 그 방법이 최선의 수리 영역 대비법이라는 거죠. 이 부분을 명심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학은 이다. 뭘까요? 1 곱하기 n이 n 곱하기 1보다 큽니다. 아, 이상하죠? 이게 뭘까? 뭐야 이거? 수학 선생이 계산도 못하네 이거. 수학 선생이 계산도 못하네 싶은데 무슨 소리냐? 1 곱하기 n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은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보는 걸 의미합니다. 반면에 n 곱하기 1을 의미하는 바는 뭐냐? 여러 권의 책을 한 번씩 보는 걸 의미해요. 안타깝게도 많은 학생들이 한 권의 책을 여러 번씩 보는 걸 상당히 싫어해요. 왜냐면은 너무 좋은 책들, 좋은 강의가 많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저 사람 말 들어보면 이 책 꼭 봐야 될 것 같고, 또 다른 사람 말 들어보면 저 강의도 꼭 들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생각하기를 마치 지난 시간에 수학은 아니다 해서 말했던 것처럼 막 뭐랄까 스킬 트리를 짜는 거예요. 커리큘럼 자기 나름대로 짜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이 책을 보고, 그 다음 이 강의를 듣고, 그 다음 파이널은 이걸로 하고, 문제집은 이걸로 풀고, 이러면 나는 완벽하게 level up, 쾌속 level up 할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면요, 1 곱하기 n이 n 곱하기 1보다 월등히 효과적이에요. 왜 그런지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의 두뇌가 매일매일 처리하는 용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시각으로 처리가 되고요, 귀로 듣고요, 청각으로 처리가 되고, 미각과 촉각과 심지어 근육세포로도 우리가 몸이 움직이는 거 근육세포로 기억을 하죠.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가, 우리가 HD급 화질로 뭔가를 본다 그러면 그 용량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그 어마어마한 용량의 정보가 매 초마다 어마어마한 속도로 우리 두뇌에 입력이 돼요. 그럼 우리의 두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 어떠냐면은 그 무지무지하게 어마어마하게 밀려온 정보를 취합을 해서 망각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정말 필요한 거를 잘 추려서 매끄럽게 작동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공부가 어려워지는 이유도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입력을 하면은 우리의 두뇌는 그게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모르게 일단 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가 어려운 이유고, 그럼 공부를 하면서 우리의 두뇌한테 신호를 줘야 돼요. 이건 중요하니까 너 까먹으면 안 돼, 너 절대 까먹으면 안 돼 라고 우리의 두뇌에 신호를 주는 방법은 뭐냐면은 바로 반복이라는 겁니다. 반복을 하면 어떠냐? 자동 완성 기능이 생겨요. 우리 두뇌 내재적으로 자동 완성 기능이 있어요. 참 요새는 참 설명하기 쉬운 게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컴퓨터나 핸드폰이 우리의 두뇌의 기능을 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구글 창에다가 검색을 해봅시다. Why do Koreans까지만 쳤더니 어때요? 우리 구글께서, 위대한 구글께서 어떻게 하냐면은 Why do Koreans bow? 왜 한국 사람들은 절을 할까요? Why do Koreans have white skin? 왜 피부가 하얄까요? Why do Koreans hate American? 왜 미국 사람을 싫어할까요? Why do Koreans hate Japanese? 일본 사람들을 싫어할까요? 라고 Why do Koreans까지만 쳐도 기존에 입력됐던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미리 보여줘요. 더 원활하게 작동이 되죠. 마찬가지 방식이에요. Why do Japanese 했더니 어때요? 밑에 보면은 Why do Japanese people hate Korean 하고 나오죠. 어? 안 나오네? 없었다. <laughs> 아, 위에 있구나. Why do Japanese hate Korean 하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이런 게 마치 핸드폰 문자를 쓸 때 핸드폰 문자를 쓰다 보면 내가 요만큼만 썼는데 저절로 완성이 돼버리죠. 어쩔 땐 그게 약간 번거롭기도 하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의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두뇌를 매끄럽게 자동 완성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자동 완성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뭐냐? 반복을 하는 거예요. 반복을 해서 우리가 한번 Why do Koreans bow까지만 입력을 한번 했다고 합시다. 까먹은 것처럼 보여요. 근데 우리가 그 다음 시간이 지나고 나서 Why do Koreans를 입력하면 어떠냐? 우리의 두뇌에서 너가 찾는 게 이거야 하면서 Why do Koreans bow? Why do Koreans have white skin? Why do Koreans hate American? Why do Koreans have Japanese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권을 여러 번씩 반복한다는 건 뭐냐? 우리의 두뇌 자동 완성 기능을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반면에 N권의 책을 한 번씩 본다는 건 뭐냐? 어떻게 보면은 이치가 없이 그냥 막 쏟아붓는 거예요. 막 쏟아부으면 우리의 두뇌가 그렇게 현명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떠냐? 각기 다른 별개의 정보로 인식을 해요. 그게 같다는 걸 인식을 하지 못해요. 그럼 어떠냐? 불필요하게 용량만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뇌에 쓸데없이 용량만 차지하니까 하드드라이브에 전혀 쓸데없는 거 막 이상한 이상한 별 잡스러운 로그 파일로 막 100기가 채웠다고 해봅시다. 컴퓨터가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안 돌아가잖아요. 오히려 여러 권의 책을 한 번씩 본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의 두뇌 잡쓰레기를 입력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참 재밌는 게 혹시 셜록 홈즈라는 소설 봤나요? 그러니까 이름은 참 유명한데 정작 그 소설을 본 학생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셜록 홈즈 소설을 보면 첫 번째 에피소드가 주홍색 연구라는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거기서 보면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하나 나와요. 셜록하고 왓슨하고 대화를 하다가 왓슨이 깜짝 놀라요. 시겁해요. 왜 깜짝 놀라냐? 셜록이 지구가 태양주위를 돈다는 걸 모른다는 거예요. 왓슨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걸 몰라? 그거는 초등학교 기초적인 상식인데 왜 그걸 몰라? 너 꼭 알아야 돼 하면서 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셜록이 오히려 아 그래? 나 몰랐는데 고마워 이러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막 짜증을 내요. 아 너는 왜 내 머리에 잡스러운 쓰레기를 넣어? 너가 지금 얘기하는 걸 기억해버렸잖아. 지금은 기억하고 있는데 나는 이거 시간 지나면 일부러 까먹기 위해서 노력할 거야. 왜냐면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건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건 내가 사건을 풀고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필요 없는 잡쓰레기이기 때문에 나는 그 지식은 의도적으로 까먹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 라고 대답을 해요. 그래서 코난 도일 경이 그 당시에 그 뇌과학적인 연구가 발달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어렴풋이 깨닫고 있던 거죠. 우리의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그러니까 그렇게 역사에 남는 위대한 탐정소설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가상의 이야기지만 우리의 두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매우 잘 보여주는 일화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한 권의 책을 여러 번씩 보는 게 여러 권의 책을 한 번씩 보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과녁을 여러 군데에다 한 발씩 쏘지 말고 집중해서 하나의 과녁에다 화살을 여러 번씩 쏘라고요. 반복을 하면은 우리의 두뇌가 자동 완성 기능을 작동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학은 이다. 뭘까요? 수학은 큰 솥에 물을 담고서는 팔팔 끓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수학 공부를 제가 많은 학생들을 관찰을 해보니까 수학 공부에 있어서 3단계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단계는 뭐냐? 공포예요. 그러니까 그냥 몰라요, 몰라. 공황과 공포. 내가 난 누구 또 여긴 어디인지 흘러가는 대로 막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못하는데 주변을 봤을 때 주변도 똑같이 못하네. 괜찮은 거야. 문과 학생들 보면 3등급이야 사실 수학 못하잖아요. <laughs> 30점 맞으면은 수학 3등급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3학년 아마 3월 모의고사 보면 그럴 텐데. 그러니까 그냥 마음 한편으로 불안하면서 또 마음이 편하기도 해. 어차피 다 모르니까. 그냥 몰라, 그냥 수학이. 근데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나 대학 가려면 수학 공부해야 돼. 그리고 공부를 해서 바른 방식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치가 보여요. 자신감이 붙어요. 아, 수학이 내가 그전에는 모르던 게 바로 이런 거였구나. 재밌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공부하면 재밌구나. 나 왠지 시험 보면 다를 것 같아. 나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 시험을 막상 보잖아요. 점수가 안 나와. 그래서 굉장히 많이 좌절하죠. 제가 한번 약간 예언을 하나 해볼까요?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이 궤도를 따라서 그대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3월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12월달, 1월달, 2월달, 겨울방학 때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하죠. 막 혼자 공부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상상해요. 아, 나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다 성적 쑥쑥 올라갔구나. 9시 뉴스에 나오면 어떡하지? 아, 나 큰일 났네. 나 우리 부모님 너무 놀라면 어떡하지? 막 걱정해요. 혼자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공부를 해요. 3월달에 의도를 가지고 으쌰으쌰 해갖고 막 시험을 딱 봤어. 점수가 안 나와. 오, 약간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사람이 끈기가 있어야지. 공부를 또 해요. 4월달은 다르겠지. 4월달 다를 거야 하고 처음 보는 거니까 그렇고 4월달은 다를 거야. 4월달 모의고사 또 봐요. 또 점수 또 안 나와요. 그때 그 좌절감은 정말 큽니다. 어마어마해요. 마음이 쑥대밭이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안 해서 못 나오는 거는 마음을 비웠기 때문에 괜찮은데 나는 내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점수가 요지부동일 때 그 좌절감은 정말 커요. 그 순간이 사실은 정말 위험한 순간이죠. 하필 4월달이 날씨도 좋아요. 4월달, 5월달 되면 날씨도 좋아서 막 마음도 흔들리고 날씨도 좋고 소풍도 갔다 오고 하루만 놀까? 하루 딱 노는 순간 정신없이 무너집니다. 정신없이 무너지고 여름 되면 아무래도 사람 마음이 풀어지더라고요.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죠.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면 뭐라도 된다 이러면서 막 살다가 겨울 이제 가을쯤 돼서 찬바람 솔솔 불고 그러면 아, 정신이 또 번쩍 나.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나 열심히 해야지. 한 1, 2개월 열심히 공부해요. 1, 2개월 열심히 공부하고 수능 봤대. 아, 아쉬움이 남아. 내가 그 1, 2개월 열심히 공부했던 그 속도로 내가 1년 공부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재수하게 됩니다. 그러지 마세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지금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알아요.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아는데 그 열심히 공부하는 그 결과가 지금 당장 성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순간을 참고 견뎌서 지금 당장 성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그 순간을 참고 견뎌야지만 성적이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개념이 신기하게도 물리학자들이 이 개념을 제일 처음에 발견을 했어요. 임계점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임계점? 크리티컬 포인트, 직역하자면 매우 중요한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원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누적이 돼요. 결과가 바뀌지 않아요. 무슨 소리냐? 물을 팔팔팔팔팔팔 끓여요. 물을 팔팔팔팔 끓이면은 98도, 99도가 돼도 여전히 물이에요. 나는 계속 끓이고 있는데 나는 수증기를 빨리 만들고 싶은데 물을 팔팔팔팔 끓이는데 98도, 99도가 될 때까지 0도의 물이 98도, 99도가 될 때까지 물은 여전히 물이에요. 그러다가 그 원인이 한꺼번에 그 물을 계속 끓여서 100도가 되는 그 순간에야 비로소 수증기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제서야 비로소 성적 상승의 증기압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임계 질량이라는 개념도 있어요. 크리티컬 매스겠죠. 그래서 우라늄이 50kg가 모여야지 비로소 핵분열 반응이 일어난다 그래요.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우라늄이 핵분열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50kg이 모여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누적되던 원인들이 어느 순간에 요지부동으로 있다 어느 순간에 한순간에 팍 하고 터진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요새 학생들이 하는 말로 하자면은 포텐 터진다는 거죠. 포텐 터지는 거예요. 수학 공부도 포텐이 터져야 돼요. 포텐이 터지기 직전까지는 매우 잠잠해요. 하지만 그 순간을 참고 견뎌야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함정에 빠져요. 이 얘기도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많은 학생들이 지금 당장 성적을 올리고 싶어. 3월 달에 모의고사 잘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왠지 내가 무시 안 당하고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담임선생님도 날 좋게 보고 부모님도 왠지 흐뭇해 하실 것 같고 친구들도 무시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얕은 솥을 끓입니다. 얕은 솥에다 물을 얕게 닫고 끓여요. 무슨 소리야. 그냥 지금 당장 외워요. 이해는 안 되지만 그냥 닥치고 외워요. 닥치고 외우면은 지금 당장은 어떻게 보면 성적 오를 수도 있죠. 특히 3월 모의고사는 어떻게 보면 범위도 좁잖아요. 1학기까지는 여름방학 전까지는 범위가 좁으니까 시험 범위가 좁아서 그렇게 하는 게 잠깐은 성적이 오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정작 물을 다 끓이려면 어떡할 거예요? 수증기는 더 필요한데 물은 다 끓었어. 없어. 미천은 그럼 그제서야 다시 솥 받아다가 큰 솥에다 물 끓일 거예요? 늦죠. 그러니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듣기 싫죠. 나 급해 죽겠는데 왜 돌아가라 그래. 정말 듣기 싫은 말이잖아요. 근데 그 말이 왜 속담으로 남았을까요? 그 말이 진리가 아니었다면 속담으로 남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는 말이 속담으로 남은 거는 그게 부정할 수 없는 진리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지 마세요. 얕은 수 쓰려고 하지 말고 꼼수 쓰지 마세요. 정도로 가세요. 그 방법이 지금 당장은 느려 보이지만 그 방법이 결국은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점을 꼭 염두에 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학은 이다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주제로 얘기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수학은 계산법이 아니라 사고방식이다. 두 번째로 수학은 1 곱하기 n이 n 곱하기 1보다 크다. 마지막으로 수학은 큰 솥에 물을 가득 담고 팔팔 끓이는 과정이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잘 기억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전과 이후 구분될 만큼 수학 공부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생길 거라고 확신을 해요. 그래서 허투루 듣지 말고 꼭 명심해 줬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